거기서 이제 세계 대학을 평가했을 때 영산대는 이 년 연속 전국에서 삼십팔 위 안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부울경 지역에는 스물네 개 대학 중에 사 년제 대학 중에 사 등을 했고요. 실제로 이제 호텔 관광대학 분야는, 어, 전국에서 사 위였습니다. 경희대, 예, 또 경희대, 예, 한양대, 또, 어, 세종대, 예, 그, 그 다음에 우리 대학입니다. 그래서, 어, 비수도권에서도 일 위를 했고요. 어, 요거를 평가하는 기준은 얼마만큼 그 산업 관광이나 이런 항공 관광 산업 분야에 전문 인재를 많이 유능한 인재를 배출했느냐, 거기에 초점을 두고 지금 세계적으로 조사한 겁니다. 이렇게 하고 또 이십 년도에는 여러 가지 연차평가에서 대학 혁신 지원 사업에서 전공 교육을 얼마나 잘 시키나 하는 거를 이제 돈을 그때 어, 자율개선대학을 해서 한 삼십칠억을 받았는데 실제로 교육을 얼마나 잘했는가를 평가한 결과 이제 최우수 A 등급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교육부에서 혹은 세계적인 평가, 교육부 평가에서 우리는 어, 굉장히 우수한 그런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건 정말 팩트입니다. 네. 어, 어. 그다음에 이제 우리는 이천십오 년부터 산학협력을 어, 진행했고요. 이때부터 이제 실질적인 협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 에어부산 쪽에 공항기상센터하고 그 전국 유일의 일학습 병행제, 예, 이런, 어, 제도도, 예, 프로그램도 시행하게 됐습니다. 이건 우리 학교만 하여 하고 있습니다. 교육부에서 지원을 받아서 하는 건데, 이거는 뭐냐면, 어, 여기, 여기 에어부산 지상직 회사에서 이제 인력이 한 뭐 네 명인가 필요하다. 꼭 필요한 인력을 연간에 계획을 세우는데, 그거만큼, 어, 미리 삼 학년 말에, 삼 학년 그러니까 십이월 말에 그, 어, 이제 몇 명이 필요하다 하면은 한 뭐 네 명, 세 명 확실하게 필요한 사람을 미리 이제 면접을 보고 선발을 해서 이 사람들을 일 년 후에, 그러니까, 어, 일 년 개, 개, 그러니까 기간을 해가지고 교육을 시켜서 입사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래서, 어, 그 학생이 이제 그 뭐 작년에 이제 처음 이십이 년도 처음 생겨가지고, 그래서 그때 이제 그 네 명 필요하다 해서 네 명이 이제 지원을 해서, 그러면 그 교육과정을 사 학년 일 학기 때, 이때는 그 여기에 맞는 교육과정 다섯 과목만 별도로 특별히 만들어서 이 학생들만 딱 교육을 해요. 그리고 칠월 달부터 딱 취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지상직 가기에는 최고의 프로그램이에요. 그건 이미 취업이 보장된 채로 다니는 거니까. 그래서 지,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전원 다 합격을 해서 잘 다니고 있습니다. 작년에 된 학생을, 어, 지난 금요일, 금요일인가, 어, 아, 금요일 날이 어제지. 어제 권도희 교수님 공항에 나와서 사진 찍어 왔더라고요. 에어부산 유니폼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기, 여기에 유니폼.
여기는 학생이 좀 빠졌네요. 여기는 없는 학생 한 명 있네요. 그때 그때 그, 어, 제가 이제 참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올해는 네 명을 뽑기로 했거든요. 그랬는데, 예, 그, 그래서 이제 그 작년 삼월 말, 작년 십이월에 이제, 근데 우리도 이제 하고 싶은 사람이 많으면 거기서 면접을 보죠. 내부적으로 봤는데 여섯 명 정도가 이제 괜찮았어요. 근데 괜찮은 학생 여섯 명이 다 괜찮은데 우리는 네 명을 뽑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회사에다가 사장님이 직접 보고 뽑아라 했어요. 그래서 자기네가 봤는데 여섯 명 다 괜찮아가지고 그럼 여섯 명을 채용하겠다 했어요. 원래는 네 명 채용하기로 했는데, 그래서 지금 그 여섯 명이 학교에서 어 이제 삼월 달부터 어 이제 유월까지 다섯 개 교육 그, 그, 그 필요한 교과목으로 만든 특별 그 교육과정 교육을 받고 있어요. 받고 있고, 그 중에 하나가 대인관계 역량인데 내가 가르치고 있고, 근데 이번에는 작년하고 다르게 교육과정을 또 다르게 했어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떻게 했냐면, 어, 서비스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사무실에서 사무직으로도 좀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그래, 그러니까 엑셀이나 이런 것도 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또 인사총무 교육시키는 이런 교육 프로그램 이것도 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문서관리, 그 다음에 국토부나 뭐 이런 데 공항공사나 보내는 고문서 작성해서 보낼 때 전자결재랑 이런 것도 좀 알았으면 좋겠다. 총무관리, 문서관리, 그 다음에 인력관리 이런 걸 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인사총무 사무직에서 이제 근무하시는 그걸 하래 각각 과목을 다 만들었어요. 음, 인적자원관리 해가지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 여섯 명이 별도로 듣고 있거든요. 이게 사 학년들은 다른 사 학년들도 이거 듣고 싶다고 하면 두세 명 들어가도 돼요. 근데 핵심은 이제 여기 들어가면 십, 십, 십오 분? 근데, 어, 제주항공은 오십 분간 면접을 봐. 완전 탈탈 털어. 오만 때막을 다 물어봐. 꼬리 질문에 꼬리 질문에 꼬리 질문. 그러니까 힘들겠죠. 어. 그리고 서류도 대한항공은 질문이 네 개면 한 질문당 오백 자를 쓰는데, 아이고, 저 제주항공은 질문이 다섯 개인데 한 질문당 이천 자를 써래. 그럼 한 페이지씩 써야 돼. 와, 이건 소설을 써야 되죠. 예, 그래서 힘들어. 그래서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정도가 필요해요. 미리미리. 그래서 삼 학년 때부터 미리미리 몇 개 항공사를 써놔야 돼. 그러면은 나중에 항공사가 바뀌면 거기 색깔이 맞아 조금 바꾸고 그런 훈련을 미리미리 시켜. 어. 그래서 우리는 성과를 많이 낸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왜냐? 우리는 전임 교수님이 승무원 출신 교수님이 네 명이나 돼요. 어, 그 우리 경쟁대학인 신라대학교는 승무원 출신, 에어부산 출신 한 분밖에 안 계시고, 어, 저기 외대도 한 분밖에 안 계실 거예요. 카-, 카타르 항공 출신인가? 네. 근데 우리는 이제 대한항공 출신 두 명이 있어서 대한항공에 가장 많이 합격을 시켰어요. 자, 그 다음 우리 오늘 오전에 면접을 보고 모의 면접을 진행한 김도희 교수님, 아랍에미레이트 항공사, 어, 그, 어, 부사무장까지 계셨어요.
저는 경력이 짧아가지고 제가 모시고 오는 채용하는 교수님 전부 다 능력 있고 출중한 사람만 전국적으로 물색해서 모셨어요. 네. 왜냐면은 축구도 차범근 감독처럼 축구를 잘한 사람이 에, 그, 그, 저기 뭐랄까, 그 선수를 잘 길러낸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역량 있는 교수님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성과를 많이 낸다고 생각을 해요. 네. 자, 그래서 이분도 굉장히 출중하십니다. 그리고 항공, 음, 광주여자대학교 학과장도 하셨고요. 그 다음에 국토부, 어, 항공일자리정책 위원을 오래 하셨고, 현재 가덕도 신공항 건설 준비운동 위원이라서 거기서 필요한 예비인력 양성하는데 우리는 일 년 전부터 투입이 됐어요. 한 달에 두세 명씩 애오산 가서 사무직에서 인사팀, 총무팀, 뭐 그, 그런 홍보팀에서 한 달씩 사무직 일을 하고 한 달 돌아와. 학기 중에도 막 보내. 학기 중에 가면 우리는 출석 백 퍼센트 인정. 어, 경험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그거 했고 일 년간 계속 했고, 그 다음에 그럼 애오산에서 너무 고맙대. 왜냐? 이런 게 있는지 어떻게 알고 이렇게 공급 해주니. 어, 그래서 그건 노동부에서 이백만 원 주니까 그 회사에서는 돈 십 원도 안 들이고 인력을 계속 일 년 내내 공급받으니까. 그래서 너무 우리 학교 교수님이 너무 대단하대. 어, 그건 확실하거든. 다른 학교는 없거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잘해요. 전임 교수가 많기 때문에 이분은 그런 부분에 잘하고, 또 현장 실습 상담을 해서 그 역량에 맞, 맞게 현장 실습생을 보내는 거는 우리 박지영 교수님 하고 계세요. 네, 저는 서류 심사란 서류를 하게 한다든가 전체적으로 그 학생의 역량 개발에 네, 굉장히 신경을 씁니다. 그리고 그런 교수님들이 와서 자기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저는 학교에서 금전적인 재원을, 재원을 그, 그러니까 조달하는데 지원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입니다. 네. 예, 그, 그리고 교수님들은 보통 자기보다 조금 어리거나 못한 사람 되다 자꾸 심부름 시킬 수 있는데, 저는 역량 있는 교수님 모셔다가 내가 심부름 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예, 되게 저는 그래서 그런지 우리 학교는 학생을 위한, 위해서 팀워크는 최상의 팀워크를 발휘합니다. 네. 자, 그리고 그래서 되게, 그리고 면접의 달인. 네, 그 다음에 오늘 좀 있으면 만나보실 우리 박지영 교수님은, 어, 제 대한항공 후배 교수이면서 정말 출중하십니다. 제가 현직에 있는 분을 스카우트해 왔습니다. 어디에 스카우트 된 데 별로 없어요. 인하공전 같은 데 아니면 스카우트 잘 안 되거든요. 인하공전 대한항공에서 바로 스카우트 할 수도 있죠. 근데 저는 이 대한항공에서 안 보내준다 해서 육 개월 걸렸습니다. 육 개월 이상 걸렸나? 한 팔, 팔 개월 걸려가지고 그 일월에 그만두고 어, 이월 한, 한 달 쉬고 삼월부터 출근하려고 했는데 회사에서 못 그만두게 해가지고 어, 그래도 가겠다 해가지고 그러면 이월 이십팔일까지 근무하라 해갖고 이월 이십팔일까지 근무하고 삼월 일일 날 우리 학교 왔어요. 네, 얼마나 괜찮으시냐. 한 비행기를 이제 통제단의 사무장이었고 신입승무원 면접관이었고 또 안전교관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학교 와갖고 안전을 확실하게 배워야 된다 해가지고 슬라이드 있어야 된다 슬라이드도 만들었잖아요.
어, 슬라이드 시스템 최초로 만든 분 부울경 지역에는 우리밖에 없어요. 그리고 전용기 승무원 하셨고 또 거기다가 학술위원장도 하세요. 굉장히 뛰어나세요. 모든 점에서. 그래서 이분이 인성도 훌륭하시고 학생들도 굉장히 존중해주고 저는 이렇게 멋진 분을 모시게 된 거는 정말 최고의 행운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학생들의. 자, 저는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이런 분을 모셔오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 가지 하는데 특히 기내 방송을 잘해서 어, 그 어떤 한 학생은 김현재라고 한 다섯, 여섯 개 항공사에 일 차 면접 다 떨어졌어. 그랬는데 여기 가서 붙었어. 기내 방송 때문에. 기내 방송 잘한다, 자랑해봐. 뭐 해봐라 이렇게 했는데 우리 학생은 너무 잘해. 다 외우고 있으니까. 그 옆에 친구들한테도 해보라 했는데 다 못한다 했어. 그래서 면접관이 열받아가지고 왜 못하냐 그랬더니 아, 외우고 있지를 못하대. 아, 그럼 방송물 가져와 해가지고 다 방송물 좀 읽어보라 했어. 근데 우리 애는 없어도 잘잘잘 하는 사람이니까 보고 읽는 것보다 훨씬 낫지. 그래서 거기서 우리 학생만 붙었어. 네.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 왜냐면 제주항공은 오십 분 면접한다 그랬죠. 한 번 들어가면. 우리 지금 이거 어, 사십 분 안, 안 돼, 밖에 안 될 거거든요. 꼬리 질문에 꼬리 질문에 막 굉장히 그렇게 압박 면접을 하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했죠. 서류도 어, 그, 음, 백 명 중에 여덟 명밖에 합격 안 한다. 면접도 그렇게 사오십 분씩 봐. 네, 그래서 말을 좀 잘해야지 된다. 그래서 끝까지 디펜스 할 수 있어야 되고, 순발이 있어야 되는 거고. 어. 그래서 걔는 어, 기내방송 하나로, 기내방송 너무 잘해. 뭐 기내방송 경징지였더라고요. 그 학교에서. 그래가지고 거기서, 어, 그 현직 승무원만큼 잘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래가지고 뭐 뽑아본대요. 어, 기내방송 너무 잘해서. 그런 사람도 있고, 그래서 기내방송과 안전교육 이런 걸 하세요. 저는 그런 걸 잘 못해서 그런 걸 잘할 수 있는 분을 모셨어요. 교육원에 있는 분들. 제일 잘하는 거죠. 네. 그래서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아까 그 박지영 교수님은 산악 현장 실습 이런 것도 같이 권도희 교수님하고 손잡고 많이 합니다. 네. 다음번, 다음 화요일도 미팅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분은 보스턴 대학에서 영어를, 영어를 되게 잘하세요. 영어 실력은 일, 이 학년 때 토익 공부를 차근차근 잘 시키고 재밌게 시키고, 어, 이런 것들 잘하세요. 그래서 그 이후로 또 이제 외국 항공사도 많이 가기도 했고요. 네. 그래가지고 뭐 십육 년 동안.